또다시 라이브를 시작해야 되는데요. 이거를 제대로 어우야, 확 꺼져버리네요. 일단 화면이 얼굴이 보이도록 왼쪽 아래 두도록 하죠. 아니, 이쪽이나 올려두자. 어차피 카메라 이렇게 해야 되니까. 얼굴 왜 이래. 너무 가늘어 보여. 안 삭제. 그냥 방송 끝난 거잖아. 아, 아, 아우. 카메라 어쩔 수 없나? 움직이고. 오, 됐다. 근데 이게 너무 큰 것 같아. 이 정도만 보여도 괜찮아요. 너무 큰데. 조절이 안 돼. 이쯤이나 얼굴을 보여주도록 하죠. 보스 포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어떤 게임인지 바로 가보도록 하죠. 회사 사장이에요? No. Accept. 그래가지고 여기 보스 사장님의 얼굴이 그려져 있습니다. 사장님의 행동이 얼마나 잘하는지 보도록 하죠. 회, 회사 사장님이 말을 안 들을 때마다 벌을 주도록 하죠. 뭐, 뭐야, 로봇? 그럼 로봇이란 소리야? 사장님의 출생 비밀. 완전 학대급 아니야? 학대. 학대. 쉬. 너는 교육을 받아야 돼. 잠깐만요, 카메라. 일단 연필로 공격을 해봐야 돼. 쉬. 이거나 맞아라. 이, 에라, 이 나쁜 놈아. 누가 감히 직원을 이렇게 학대하래? 내가 감히 이랬다. 심장 버튼을 누르라는데? 뭐야, 로, 근데 생각해보니까 로봇인데 막 그거 때리라고 있는 거겠지? 그러니까 뭔가 로봇을 처음에 설정을 해놓은 거 아니야. 근데 아직도 연필이 박혀있네. 뽑을 때도 계속 피나고. 음, 총이 필요합니다.
일단 총하면, 아이, 도끼도 있네? 플레임 소드 사게. 플레임 소드 사게 좀만 돈 내놔! 돈 내놔! 돈 내놔! 니, 니 회사 벌금이다, 왜? 오케이. 지금 이제 이거 플레임 소드 살 수 있습니다. 불검, 원피스, 상, 상디의 디아블 잠부와 조로의 화도 일문짝 합친 것. 맞을 때 너무 진동이 크다. 회사원들. 검이 안, 검이 무거워. 이 정도면 머리가, 아이, 주동왕 나야 되는 것 같은데. 어, 왜 안 떨어져? 야, 예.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일단 그 다음 뭐 사야죠? 장보기. 에너지볼 한번 사볼까? 에너지볼 사게. 야, 에너지볼 좀 사게. 니 돈 좀 빌려줘라. 안 빌려줘. 난 죽도록 안 빌려줄 거야. 죽어도. 죽어도? 칭. 아, 가려워. 똥. 돈 내놔. 오케이. 이 녀석을. 그, 뭐야, 설마. 팔. 똥. 똥. 똥, 똥, 똥. 목이랑 로봇인데, 로봇인데 두 동강 나는 게 정상이지. 촉촉촉촉촉. 어, 저. 땅. 오케이. 땅. 오케이. 땅. 땅. 몸 찌르기. 몸 찌르기. 몸 찌르기. 몸 찌르기. 어, 이 회사 직원들 웃어. 웃을 시간이 따로 있는 거지. 아우. 아우, 아우, 할 자격도 없어. 자, 네 몸이 가도록 하지. 자, 이 검 너무 무거워. 이백육십 킬로그램야. 이 녀석이 감히, 이 자식이, 자식이. 보스? 어, 보스를 바꿀 수 있다는 소린가?
이씨, 누가, 니, 무슨 자격 있다 왕관 쓰래. 뭐 장군이라 해라. 못된 아저씨야. 맞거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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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지금 철철철 나오거든요? 자, 두, 방패 깨기! 쉬. 방패 깨기! 이 녀석, 진짜. 나랑 오래 있던 세월만큼 이렇게 오랫동안 당하진 않겠지. 이 녀석이 감히, 이 자식이. 네 목소리야? 뭐라 하고 있어? 당장 말을 해라. 오케이, 머니를 주고. 뭐야, 내 얼굴 뚱뚱해 보여. 광고 짜증나. 팩트야. 어우, 내 얼굴 원상복귀 됐네. 무기 조각을 준다고? 어, new stage? 어, 지도다. 이 보스 얼굴 진짜. 감히 우리 동료들을 괴롭혀? 레슨이 필요해, 저거. 이 녀석이 참교육이 필요하다는 소리야. 게임 가게. 게임 가게 일에서 지내는 아이군. 이 게임 가게 참 주제. 더 congratulation, congratulation. 오케이, 돈은 챙겨가마. 어, 오케이. 다음 친구를 만나러 가지. 너 같은 놈들은 참교육 삼십만 보내지. 배틀, 너 덤벼. 이 감히, 이거 얼마나? 시간이 좀 빨리 가네. 엠피오. 아이, 이걸 누르라는 거야?
이름 엠버인데? 아니 제발 클릭 좀 대라. 화면 터치상에 문제가 있어. 내 동료를 울게 만들다니. 닐 없애버릴 도구다. 이제 이놈은 연플로 처리해버려. 그 코코코코코코코코코코. 보아 행코급이다. 음, 코코코코코 찌른다. 주, 주, 파. 웃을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야, 웃을 때가 아니야. 니 엄청나게 맞고 있다고 뭐. 엄청 맞고 있죠? 팩트죠?
Do it!
음,
Just do it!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이다.
Show me your wallet. Stop! No, no, no!
내가 하는 게임이랑 똑같군. 대신 인형이야. 설마, 와, 이 사기네. 이런 식으로 거짓말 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자, 다음, 너 같은 놈들 참교육 너무 많이 했다. 다른 무기로 다른 녀석을 처리하러 가야지. 에너지볼로 사기로 했는데 볼도 사지 못하고. 네가 책임져. 어쨌든 네 잘못은 아니니. 다음, 다음 친구의 나쁜 놈을 찾으러 가지. 어? 아, 이게 맵이구나. 나 완벽주의자야. 아직 뭐? 오락실에? 오락실에 범죄자가 있... 또 참교육 받아야 될 놈이 있다고? 그럼 바로 참교육 가지요. 너무, 너무 책임이 없어. 넌 책임감 없고 못생기고 공부 안 하고 결혼 안 했고 이게 문제야. 아우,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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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지금 계속 누르고 있거든요? 근데 계속 클릭이 안 돼요.
야, 얘한테 두들겨 맞아라. 아이, 제발. 머릿속으로. 너무, 너무 연필이 많았나? 아니, 방송이 문제인가? 알았어. 배터리 관심사 없거든. 아이, 깨, 얼른. 깨너지파. 깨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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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버려. 아유, 진짜. 아우, 좀 꽂혀라. 아우, 진짜 삼십 번만 눌러도 짜증나게. 삼십억 번 눌러도 한 번 나오는 거. 싫어. 설마 너무 많이 꽂혀가지고 이게 사라지는 건가? 융통성 없. 자식이. 감히 경찰을 가지고 놀려? 뭐야, 넌. 이건 뭐야? 네 아들이야? 네 아들은 죄가 없으니 봐주도록. 다음 또 게임 오락관에 또 있다고, 이 짱이. 이 짱이 왜 이렇게, 니네는 왜 이렇게 짱이 많냐?
뭐야?